저희 아카데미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릴 거거든요. 저희 집에서 1시간 걸려요. 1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서둘러서 나왔고 차가 안 막히면 한 50분. 저희는 2, 3개월에 한 번씩 모집을 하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네, 여기가 저희 TOA 아카데미인데요. 여기에서 서서 뉴스나 MC 원고 그리고 면접 연습하고요. 카메라로 녹화해서 직접 바로 모니터링을 합니다. 저희 스튜디오예요. 조명도 있고요. 뒤쪽에는 간단하게 조정실, 여기 또 모니터가 또 있고요. 네. 실제 방송 현장 느낌을 좀 낼 수 있겠죠?
각본상, 국제영화상에 이어 최고영예
되고 빨리 가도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모닝투데이 누구누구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어제였죠? 안 왔는데요. 기생충이 호명될 때마다 우리 국민 모두가 환호했습니다. 비영어권 영화가 쭉 하고 전 세계가 열광하는 영화 기생충 지금 만나보시죠. 두 문장 빼고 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가 열광하는 영화 기생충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바로 가자. 바로 가고.
현재 중국 측과 최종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 앞에 스튜디오가 있고, 네, 여기는 강사들이 쉬고 있는, 학생들이 연습할 동안 쉬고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지금 다 꺼져 있는데 전체 모니터를 할 수 있는 PC도 있어요. 뭐 포즈 이런 것도 더 길게 줘도 되고, 정말 그 뭉클한 감정을 같이 공유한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오케이, 다음 시작. 네, 이렇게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늘 4시간 동안 수업을 해가지고 좀 힘드네요. <laughs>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학생도 오늘도 열심히 잘 해줬고, 또 이번 토요일에 또 수업이 있어서 그때 만날 거예요. 네, 오늘도 수업 왔는데요. 지금 기본반 끝났고 심화반을 수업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 말이 빠른 게 좀 짜증나요, 진짜.
평소엔 안 빠르거든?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말하듯이 안 하고 글자로 보는 거야, 지금.
아직 그런 것 같아요.
낭독하는 걸로. 어르신들 모셔놓고, 할아버지 할머니들 모셔놓고 설명한다는 느낌으로 해봐. 마인드 자체를. 이런 빠르기로 하면 안 된다. 항상 그 생각으로.
이걸로 해도 돼요.
해봐, 한번. 그러면은
할머니한테
이것보다 이게 조금
처음에 타이틀을 넣었으면 좋겠어. 것이 좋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에서 고용노동부와 환경부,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자세한 내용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충북 진천 주민들이 속속 돌아오고 있습니다. 인재개발원의 우한 교민 가운데 확진 환자가
저는 포트폴리오 녹화가 있어가지고 좀 많이 챙겼습니다. 수업 가보도록 할게요.
60여만 명을 찾아내서는 빅데이터에만 의존해선 한계가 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이 발의.
도로 차량 행사를 예방.